저의 어머니는 오랜 기간 비만으로 인해 매우 심각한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고 있어 팔다리에 힘이 없고 혈색도 좋지 않았습니다. 한국영양학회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한 달 동안 이 말린 홍살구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체중이 오 킬로그램 줄었고 혈압과 혈당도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었으며 심지어 다섯 살 정도로 젊어 보입니다. 대구광역시에서 생산된 고품질 살구를 정선하여 독특한 기후, 조건 및 비옥한 토양 덕분에 과수 성장에 적합합니다. 살구는 포만하고 입맛이 달콤하며 즙이 많으며 그리고 일 년 내에 한 번만 채취할 수 있습니다. 말린 살구 안에 다양한 비타민, 식이섬유, 칼슘, 철분, 아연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여 매일 몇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삼백 년 떡 제조 역사를 가진 전주시의 베테랑이 수작업으로 요리하여 식감이 부드럽고 새콤달콤하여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습니다. 어떠한 첨가제나 색소도 사용하지 않으며 영당분 저칼로리로 살구 본래의 단맛만을 남겼습니다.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도 안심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서울국립대학병원도 이 말린 살구를 먹는 것을 추천하는데 그 이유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소화를 촉진하고 비위 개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혈당 균형 유지, 혈압과 혈중 지질 저하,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대량의 비타민씨와 비타민 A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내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며 여드름과 주근깨를 없애고 피부 상태를 개선하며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여성은 드시면 미용과 안색 개선 가능하고 남성은 드시면 체력과 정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피트니스 트레이너와 영양학 전문가들도 꾸준히 섭취하고 있으며 어떤 비싼 보조제보다 효과적입니다. 오늘 한정 두 시간 반값 판매하며 받은 후에 무료 시식 서비스가 제공되며 만족하지 않으실 경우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저렴한 기회는 매일 있는 것이 아니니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주문하세요.